아마 여러분들 중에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방법을 다 해보셨을 거예요. 연습을. 내려올 때 아마 이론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내가 엎어치면 안 되고 깎아치면 안 되고 뭐 상체가 빨리 돌면 안 되고 로테이션을 해야 되고 뭐 헤드를 뭐 몸 뒤로 떨어뜨려야 되고 다 해보셨을 거예요. 이 레슨을 아마 정확하게만 좀 연습을 해주신다면 깎여 맞는, out-in으로 깎여 맞는 슬라이스는 충분히 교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엎어치고 싶어도 상체를 회전하려고 해도 회전을 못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 방법은 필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굉장히 쉽기 때문에. 백스윙을 하면 우리가 어드레스 때도 양쪽 무릎이 구부러져 있지만 백스윙을 하게 되면 우측 무릎과 다리는 살짝 펴지게 되고 왼쪽 무릎은 조금 더 구부러지면서 어드레스 때보다 조금 더 구부러지면서 앞으로 살짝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? 이거를 내가 임팩트 구간까지, 임팩트까지 맞을 때까지 계속 구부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백스윙 할 때 우리의 순서가, 회전이 되는 순서가 팔 가고 그 다음에 상체가 좀 돌겠죠? 상체 돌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체예요. 그 다음에 무릎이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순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. 내려올 때는 역순이겠죠. 여기부터 움직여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하체가 돌고 상체가 돌고 클럽이 이제 휘둘러지는 건데, 만약에 내가 이 무릎을 계속 구부리고 있다 라고 한다면 백스윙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못 엎어쳐요. 네, 절대 못 엎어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스윙을 하면서 왼쪽 무릎을 다운스윙을 하는 동안 임팩트 때까지 계속 구부리고 있다. 그러면 돌고 싶어도 못 돌아요. 네, 이게 펴져야지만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회전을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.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엎어치는 걸 못 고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왼쪽 무릎을 계속 구부리고 계세요. 그럼 제가 임팩트를 하고 나서까지도 왼쪽 무릎을 한번 계속 구부러져 있는 상태를 유지를 해볼게요. 백스윙 할 때 이렇게 갔다가 계속 구부러진 상태로 이렇게 친다. 이런 느낌. 돌고 싶어도 못 돌아요. 공 날아간 거 보면은 인아웃 궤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공이 우측으로 출발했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많은 양의 드로우가 지금 걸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엎어치는 스윙 진짜 제발 좀 고치고 싶다. 그리고 좀 쉬운 방법으로 필드에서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갔다가 제가 방금 알려드린 대로 왼쪽 무릎을 계속 유지한다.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백스윙 할 때부터 그냥 하체가 안 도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이게 먹히지가 않아요. 올라갈 때 배꼽을 우측으로 이렇게 내 골반, 하체 회전이 충분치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유지할 수 있는 양 자체가 적은 거죠. 그래서 내 배꼽 이렇게 또는 벨트 버클 이렇게 돌려준다. 올라가면서 우측 다리도 약간 펴줘야지만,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예요. 백스윙과 다운스윙 똑같아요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여기 펴져야 돌아가는 것처럼 백스윙 할 때도 우측 무릎이 펴져야지만 돌아가지 계속 구부러져 있으면 잡혀요. 가동 범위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살짝 펴주면서 우측 다리 펴주면서 배꼽 돌리고 내려올 때 맞는 순간까지 이 왼쪽 무릎을 계속 유지한다 하면은 무조건 등진 상태로 공을 치게 되기 때문에 엎어치는 스윙은 무조건 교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